그래서 경매 시작하고 3년 만에 21채 낙찰받은 거 공식적이고요. 낙찰받고 바로 팔아서 바로 수익 내는 게 지금 대세예요. 종잣돈 혹시 있으세요? 1억 5천짜리 하실 수가 있어요. 제가 보기에 이 물건 못해도 한 2억 2천 정도는 매도가 가능할 것 같고요.
2억 2천이요?
네, 3개월 안에 매도하는 게 우리가 목표예요. 세금이랑 비용 이런 거 다 떼고 3,500 정도는 남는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은 약간 특수한 케이스인 거죠?
근데 지금은 그냥 검색해도 100개, 200개가 널려 있는 상태라 6.27 대책 이후로 대출 상황이 막 이랬다 저랬다 하긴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최대 낙찰가의 90%까지 대출을 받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매매 사업을 냈다. 차라리 그러면 저도 이제 업을 바꿔야 되는 거 아닐까.
요즘에
<laughs>
그럼 대표님에게 부동산 경매란 어떤 거세요?
더 쉬운 거를 못 찾겠어요. 경매는 저한테 하늘이 주신 일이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피디님.
네. 대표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경매 전문가 이현정입니다. 17년 동안 경매를 했고 13년째 경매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경매하면은 초보자들도 쉽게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
경매는 싸게 사는 거예요. 뭔가 약간의 문제가 있는 물건들, 부동산을 법원을 통해서 시세보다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게 바로 경매입니다.
지금 당장 하고 싶은데 대표님 그 가이드나 그런 것 좀 제가 배워갈 수 있을까요?
그럼요. 제가 다 알려드릴게요.
네, 한번 보여주세요.
네.
경매 전문가라고 하셨는데 책 있는 거 보니까 공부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쓴 책이에요.
아, 직접 쓰신 책이세요?
네, 맞아요. 부동산 경매 무작정 따라하기. 제가 지금 경매책을 7권을 썼거든요.
7권이요?
네, 이제 곧 또 2권 더 나올 겁니다.
그러면 진짜 찐 경매 전문가 맞으시네요?
오래 하다 보니까 내가 알고 있는 것들을 정리하다 보니까 책을 많이 쓰게 됐어요.
부동산 경매로 모으신 자본이 얼마 정도 되세요?
그래서 경매 시작하고 3년 만에 21채 낙찰받은 거 공식적이고요. 그 이후 것들은 제가 비공식으로 조금 갖고 있습니다.
저 너무 궁금해지는데 경매에 대해서 한번 알려주세요.
먼저 경매 물건을 검색을 하고요. 그리고 그 물건들이 돈이 되는 물건들을 찾아서 현장 가서 현장 답사하고, 그리고 입찰하고, 그리고 매도하고, 이렇게 해서 돈이 되는 <laughs> 거거든요.
저는 경매를 아예 몰라서 물건을 보는 그런 데가 따로 있는 건가요?
법원 경매 사이트에서는 무료로 다 볼 수 있는데 권리 분석이라는 걸 해야 돼요. 그러면은 그거 하려면 등기부등본을 또 발급받아야 되니까 굉장히 불편하단 말이죠. 그래서 대부분 유료 사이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태인경매, 리치고 경매, 스피드 옥션 세 가지를 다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 중에서 요새 많이 쓰고 있는 태인경매에서 물건 검색하는 거 좀 보여드릴 건데, 일단 피디님은 왜 경매를 하고 싶으신지 여쭤봐도 될까요?
제 집 마련하는 게 제일 큰 목표긴 합니다.
지금 사실 대세는 낙찰받고 바로 팔아서 바로 수익 내는 게 지금 대세예요.
저도 대세를 한번 따라가 보고 싶습니다.
<laughs> 그러면 대세로 단기 매도 차익 되는 물건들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볼까요?
네. 네.
혹시 피디님 단기 매도를 하시고 싶다고 하셨는데 종잣돈 혹시 있으세요?
3천만 원 정도 있습니다.
3천만 원이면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그러니까 대출을 일으켜서 1억 5천짜리 하실 수가 있어요.
3천인데 1억 5천짜리를요?
맞아요. 경매는 대출이 잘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그거 바로 검색해 줄 수 있으세요?
<laughs> 한번 제가 찾아볼게요.
네.
그러면 이 물건 한번 볼게요. 지금 화곡동에 있는 빌라고요. 건물 면적이 8평 정도는 돼요. 요 정도는 돼야 됩니다. 감정가가 2억 4,600이고 두 번 유찰했어요. 그래서 지금 최저가가 1억 5,744만 원.
네.
요 금액 이상 쓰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이제 임차인이 있는데 임차인은 권리상에 문제가 없는 임차인이라서 입찰을 하셔도 되는 물건이에요. 그래서 한번 외관을 사진을 보면요. 되게 예쁘게 생겼죠?
옛날 빌라 같지 않은데요?
옛날 빌라 아니에요. 얘는 2000년도에 태어난 아이니까 5년 된 아이예요. 여기 1, 2, 3, 4 중에 4호. 보면은 빌라는 중요한 게 향을 봐야 되거든요. 벽하고 마주보고 있는지 아니면은 뻥뷰인지 이게 되게 중요한데, 외관을 보고 얘가 어디쯤에 있는지를 우리가 찾을 수 있어요.
도면 보고 찾는 거예요?
맞아요. 세모나게 되어 있는 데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죠, 여기. 앞이 뻥 뚫렸네요.
네.
그리고 도로상에서도 도로 앞에 큰 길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좋겠죠. 도로가 없이 옆집 바라본 것보다는 앞에 이제 큰 길이 있고, 게다가 여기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데가 상업지역이거든요.
아,
상업지역 바로 옆에 있어요.
저 너무 마음에 드는데, 위치는?
<laughs> 제가 유추하기로는 한 2억 2천은 무난하게 받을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1억 6천 해서 낙찰 받으면은 매도가가 2억 2천이란 말씀이세요?
그렇죠.
그러면 진짜 손쉽게 돈 먹는 거네요?
<laughs> 근데 이제 다른 경쟁자들은 얼마큼 쓸지 모르기 때문에, 근데 지금 제가 좀 방송을 했잖아요.
네.
이 물건 낙찰가가 싸지 않을 거예요.
이건 제가 도전하고 보시는 다른 분들을 위해서 대표님이 뭐 담아두신 물건 리스트 같은 거를 좀 받을 수 있을까요?
네. 그거를 공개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laughs> 요번에 기왕 공개하기로 한 거 리스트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한 번 안 될까요? <laughs>
댓글 남겨주시면 리스트 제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이 물건 한번 보러 갈까요?
아까 저 추천하신 물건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그리고 제가 바로 그 근처에 우리 멤버님 매도한 물건이 있어요.
수강생 분이 매도를 하신 거예요?
맞아요. 어제 계약을 했고 바로 다음 주에 잔금을 하는 물건이 있어요.
네.
마침 오늘 볼 수 있어요. 다음 주면 입주가 돼서 볼 수가 없어요.
궁금한데 빨리 가시죠.
네, <laughs> 가실까요?
<laughs> 네. 네.
경매 하시기 전에 어떤 일을 하셨어요?
이제 의상 디자인 전공을 해서 옛날에는 이제 MD로 있다가 IMF 때 회사가 망해서 그때부터 전업주부로 있었어요.
아,
전업주부로 8년을 있다가 아기들이 어리니까 나가서 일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집에서 있다가 큰애가 초등학교 들어갈 때 이제 일을 해야 되니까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네.
이 일자리를 찾아보는데 할 수 있는 일이 없더라고요.
음,
옛날에 무슨 경력 같은 거 다 소용이 없어요. 세상이 많이 바뀌고 저를 써주는 데도 없고. 그래서 맨 처음에 학습지 선생님부터 했어요.
아.
그거부터 시작을 하다가 결국은 보험 영업하고, 근데 다 잘 못했어요. 어렵더라고요, 세상에서 하는 일이. 그러다가 경매를 했는데 경매는 다른 것보다 훨씬 쉬워. 뭐 누군가한테 막 뭘 팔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하다 보니까 이게 나하고 맞는 거구나 하고 알게 됐죠. 일단 돈이 되고.
저희 어머니도 그냥 경매 배우면은 쉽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럼요. 이제 제가 가르쳤던 수강생분들은 막 고등학교 졸업한 20살 친구부터 70이 넘으신 어르신까지 오셔서 다 낙찰받으셨어요. 근데 이제 여기서 관건은 본인이 해야 돼. 아무리 내가 이거 좋아요, 이거 한번 해보세요 라고 알려드려도 입찰을 안 하시는 분은 낙찰을 못 받고, 입찰을 하시는 분은 나이, 뭐 지식 정도, 뭐 학력 수준 아무 상관이 없어요. 하는 사람은 받습니다. 저는 저 같은 사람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아기를 보려고 회사를 그만두려고 하는 엄마들. 근데 또 집에 있다 보니까 나는 이제 더 이상 할 수 있는 일이 없네, 세상에서 날 원하지 않네 라는 생각을 하시는 엄마들, 전업주부, 워킹맘 모두 경매에 관심을 가지고 처음에는 이제 투잡으로 가져가시다가, 저도 그랬거든요. 한 1년은 직장 생활하고 병행하다가 그 다음에 전업으로 바꿨어요. 실제 우리 멤버님들, 우리 수강생 분들도 엄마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네.
또 한 부류는 요새는 이제 50대, 40대 후반만 돼도 회사에서 밀려나신대요. 그래서 두 번째 직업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분들이 부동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은퇴하고 나서 치킨집 하지 마시고 <laughs> 경매하셔도 괜찮겠다. 먼저 건물 외관을 보니까 사진도 진짜 깨끗했는데 실제로도 많이 깨끗한 상태예요.
네. 이게 또 실제로 와서 보니까 또 느낌이 새로운데요?
여기가 지금 최저가가 1억 5,740만 원.
어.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기 외관을 한번 볼게요.
네.
관리를 엄청 잘하고 있어요. 여기 세대 주차장도 있고 계단 청소도 깨끗하게 하고 있죠. 아, 여기 관리 좀 잘하고 있다. 건물 상태가 좋다.
아.
현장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가스 사용이 발생했다. 뭔가 의심이 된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네요. 어쨌든 상태가 매우 좋죠? 한번 내려가 볼까요?
네. 아, 이렇게 계단을 내려가시면서 또 뭘 확인하시는 거예요?
지금 건물 상태에 뭐 크랙은 없는지 한번 쭉 보고요. 일단 건물 상태 너무 좋죠? 깨끗하네요. 계량기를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계량기요?
네.
계량기는 왜 보는
가스 사용료가 나왔다라는 쪽지가 붙어 있었거든요. 계량기가 제대로 붙어 있는지 좀 확인을 해볼게요. 계량기는 제대로 붙어 있거든요. 근데 공실일 가능성이 조금은 있어 보입니다. 괜찮아요. 물건 너무 좋네요.
아, 음, 아, 입니다.
적정한 가격으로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이 물건 못해도 한 2억 2천 정도는 매도가 가능할 것 같고요.
2억 2천이요?
네, 뭐 한 1억 6천에 낙찰을 받는다라고 하면 갭이 6천이잖아요.
네.
경쟁자가 <laughs> 있을 테니까 <laughs> 그 금액에서 조금 얼마큼 업할 것인지는 고민을 좀 해보셔야 됩니다.
<laughs> 아, 그거는 제가 혼자 비밀로 생각해야 되는 거죠?
네, <laughs> 비밀로 생각하시고요.
아, <laughs> 얼마 써야지 고민되는데.
<laughs> 팔 수 있는 가격을 찾고 그거보다 얼만큼 싸게 낙찰 받을 것인가는 우리 입찰자들이 선택을 하는 거예요. 내가 수익을 3천만 원 보겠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비용까지 제외하니까 4천 싸게 받아야 되거든요.
네.
그러면 얼마를 쓰면 되겠어요?
그러면은 한 1억 7천이네.
1억 7, 8천 이렇게 쓰면 4천 싸게 받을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럼 비용 제외하고 3천만 원 수익이 나는 거죠.
제 연봉을 그냥 한 번에 받는 거라서 저는 그냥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실제로 그런 집 있는데 보시러 갈까요?
네. 그런 집 있어요?
이 집은 낙찰받고 2달 만에 매도가 완료가 돼서 잔금까지 받는데 2달 반 걸린 집이 있어요.
두 달 만에 제 연봉 받은 집 가보고 싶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이 근처예요. 가죠.
아, 좋아요. 이 집 되게 깔끔한데요?
네, 저기 지금 방이 하나, 둘, 세 개. 방이 세 개 있는 매물들은 아무래도 좀 선호도가 많아요. 전용 10평인데 꽤 크게 빠졌죠?
10평처럼 안 보여요.
그쵸? 여기 이제 베란다만큼 다 확장이 되어 있어서 아마 그럴 거고요. 원래는 이런 요 벽지 이런 데가 알록달록한 약간 그런 벽지가 있었어요. 근데 하얗게 하니까 훨씬 보기 좋아요.
아, 네. 낙찰받으면 보통 몇 개월 안에 매도하겠다, 그런 목표가 있어요?
원래는 낙찰받고 잔금 납부할 때부터 카운트를 해서 3개월 안에 매도하는 게 우리가 목표예요. 근데 이 물건은 2개월 만에 매도를 했어요. 2달 만에 3천만 원을 버는 거죠.
이렇게 정보가 많이 퍼지면은 오히려 경쟁자가 많아져서 안 좋은 거 아닌가요?
그렇긴 하죠. 근데 어차피 이거 영상 보신다고 다 입찰하실 것도 아니고 물건이 진짜 많거든요. 이제 물론 이제 항상 이렇게 물건이 많지는 않아요. 근데 지금은 그냥 검색해도 100개, 200개가 널려 있는 상태라 지금 당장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약간 특수한 케이스인 거죠?
맞아요. 그러니까 권리상 문제가 없으면서 입찰해도 되는 물건이 쏟아지고 있는 아주 특수한 상황이에요.
대표님 말씀하신 게 3천으로도 가능하다라고 하셨잖아요.
네.
그럼 나머지를 다 대출금으로 하는 건데 그게 지금 상황에서도 그게 가능한 거예요?
네. 6.27 대책 이후로 대출 상황이 막 이랬다 저랬다 하긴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최대 낙찰가의 90%까지 대출을 받고 있습니다.
90%요?
네.
그러면은 쉽게 할 수 있는 거네요, 진짜로.
근데 뭐 다 그런 건 아니고요. 그렇게 할 수 있으려면 여러 가지 준비를 해야 되죠. 그리고 일단 사업자도 내셔야 되고 해요.
그거에 대해서 더 알고 싶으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매매사업자 이야기를 좀 해드릴까요?
네, 간단하게 한번 해주실 수 있으세요?
지금 제가 매매사업자 전문으로 하는 세무사님 만나러 갈 거거든요.
제가 오늘 운이 너무 좋은데요?
<laughs> 세무사님한테 직접 궁금한 거 여쭤보시면 아주 친절하게 말씀해 주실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세무사님.
네, 안녕하세요.
진일한 세무사님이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이제 수강생들 많이 도와주고 계시는 세무사님이세요.
사실 제가 듣기로는 여기가 돈 잘 버는 사람들이 찾아오는 곳이라서 제가 왔거든요. 맞나요?
우리 사무실 오신 분들 중에 힘들어서 오신 분들이 별로 없죠. 세금은 있는 분들이 내는 경우니까 <laughs> 앞으로 잘 벌려고 오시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
저희 세무사님은 사업자 등록을 하면서부터 만나거든요. 세금 내기 전부터 세무사님 만나서 매매사업자 등록하고 그때부터 이제 쭉 같이 하시는 거죠.
그럼 부동산 매매 사업자에 대해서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
부동산 매매 사업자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사업적으로 이제 부동산을 매매한다, 뭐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근데 이제 우리가 부동산을 매매할 때 내는 대표적인 세금이 뭘까요? 양도소득세잖아요. 근데 양도소득세는 이제 상황에 따라서 다양한 세율이 적용되는데, 그때의 세율 중에서 특히 단기 전매라고 하는 상상할 수 없는 높은 세율, 뭐 거의 국가가 다 대부분의 걸 다 가져가는 뭐 그런 케이스가 되거든요. 근데 이제 매매 사업자는 일정 부분에 있어서 사업적으로 부동산을 매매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중과세를 회피할 수 있다.
그러면 금액을 좀 넣어서 이해하기 쉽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양도 차익이 1억이라고 한다면 1년 만에 1억 정도를 남겼다, 이내에 남겼다면은 뭐 70%고 지방소득세까지 따지면 77%, 7,700만 원이 적용되죠.
77%요?
만약에 이제 매매 사업을 냈다, 이게 뭐 사업성이 당연히 세무서에서 인정을 해줘야 되긴 합니다만, 그래도 한 2,200 정도 소득세가 적용될 가능성이 높죠. 사실 5,500이라는 차이는 분명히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차이죠. 그런데 여기서 약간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약간 좀 불편한 것도 분명히 있긴 있습니다. 그 부분을 감안하고도 5,500은 확실히 메리트가 있는 금액이긴 합니다. 그런 차이가 날 것 같아요.
실제로 대표님 수강생들이 찾아와서 세무 요청하는 경우도 있나요?
뭐 솔직히 고액 연봉의 기준이 얼마일까요?
1억?
1억 정도라고 생각되거든요.
네, 보통 1억이죠.
1억 정도가 되면 우리가 소득세를 적용할 때 뭐 월급을 받는다든지 또 사업을 한다면 35% 세율이 적용돼요. 근데 이제 제가 아는 우리 고객이죠. 우리 즐거운 경매를 통해서 공부하신 분이 있는데 7개월? 뭐 이 정도 사이에 과표 구간이 그 구간에 들어가서 그 구간에 적용되신 분이 있습니다. 제가 뭐 통화상으로 그랬어요. 고액 연봉자다 이제. 근데 이제 그분이 현실적으로는 뭐 전업 주부셨다, 뭐 이런 정도의 상황이었거든요. 뭐 사실 어떤 분은 좀 약간의 초반에는 시행착오가 있었는데 그 시행착오의 부분을 다음에 기회에서 아주 충분히 회복하신 분들, 이런 분들도 꽤 있습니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느낌상으로는 나는 못해 이런 건 전혀 아닌 것 같아요.
보통 우리 멤버님들 한 1,500에서 2,000은 그냥 무난하게 가져가시고 계시죠.
비교적 꾸준하게 그 정도의 수익은 내세요. 근데 뭐 당연히 열심히 하시니까 그렇게 나오는 거 아닐까요?
최근에는요, 세무사님, 3천 나와요.
네.
요즘에.
차라리 그러면은 저도 이제 업을 바꿔야 되는 거 아닐까? <laughs>
<laughs> 한동안 1,500, 2,000밖에 못 벌다가 요즘에는 3천이 나와요.
네.
아마 이제 곧 다 오실 거예요.
아, 그러세요?
최근에 오신 분들은 이제 3천 매도 수익이에요.
그러면은 좀 친하게 지내게끔 좀 해주십시오.
<laughs>
대표님한테 교육을 받으면 이렇게 전문 세무사님도 연결해 주시고 하시는 거죠?
그럼요. 세무사님이 사실 처음부터 다 해주세요. 사업자 등록하는 것부터 제대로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진실한 세무사님이 다 저희 멤버님들 다 케어를 살뜰하게 해주고 계십니다.
든든한 조력자가 계셨네요. <laughs> 대표님, 제가 오늘 하루 종일 대표님 따라다니면서 많은 정보를 얻었는데요. 마지막으로 좀 여쭤보겠습니다. 대표님에게 경제적 자유란 어떤 거라 생각하세요?
지금 상황이에요. 하고 싶은 거 하고 하기 싫은 거 안 할 수 있는 자유? 아이들한테 해주고 싶은 거 망설일 필요 없고 어디 가고 싶으면 망설이지 않아도 되는 자유? 그런 게 경제적 자유 아닐까요?
그럼 대표님에게 부동산 경매란 어떤 거세요?
사실 저는 지금도 더 쉬운 거를 못 찾겠어요. 경매만큼 쉽고 언제나 딱 정확한 로직이 있고 남한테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이 또 있을까 싶어요. 그래서 경매는 저한테 하늘이 주신 일이다. 더 이상 뭐 다른 거는 생각을 못 하겠어요.
마지막으로 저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 한마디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망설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정책이 안 좋고 대출 상황이 안 좋고, 외부 상황은 정말 중요하지 않거든요. 저도 경매 처음 시작할 때 막 하우스 푸어 얘기 나오고 경제 바닥나고 이럴 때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지금 돌이켜보면은 그때가 오히려 기회였어요. 내가 지금 할 준비가 됐다면 안 될 이유 100가지 빼고 해야 되는 이유 한 가지 가지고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결코 포기하지 마세요. 포기하지 않으면 실패는 없습니다. 꼭 원하시는 거 다 이루셨으면 좋겠어요.
낙찰받아 다시 한번 찾아오겠습니다.
입찰하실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들어가세요.